오늘 아침은 따뜻하게 입고 나오셔야겠습니다. 밤사이 공기가 차가워진 데다 봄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. 부산은 아침 기온 3.7도로 어제보다 6도가량 낮고요. 한낮에도 14도에 그치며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. 초봄부터 워낙 포근했던 터라 오늘은 더 서늘하게 느껴지겠습니다. 출근길 하늘 표정은 맑습니다. 오전까지 해안가를 중심으로 바람이 더 강하게 불겠고요. 대기질은 좋음 수준으로 청정하겠습니다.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3도에서 8도가량 낮게 출발하고 있습니다. 특히 내륙으로는 밤새 기온이 더 크게 떨어졌는데요. 낮 최고 기온은 부산과 양산이 14도, 울산은 13도로 예상됩니다. 남해와 동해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. 최고 3m의 높은 물결과 함께 오늘 오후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. 내일 아침도 쌀쌀하겠지만 낮부터 꽃샘추위가 풀리겠고요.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이 더 오르며 완연한 봄 날씨가 찾아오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